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광장 셋째 날 81개국 탑10 8개국 1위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 광장이 셋째 날 3위를 유지하며 프랑스, 독일, 일본, 브라질 등 탑10 국가를 첫날 73개국에서 81개국으로 늘렸고 한국, 홍콩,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싱가포르, 대만, 베트남까지 8개국 1위에 올랐습니다. Heatmap을 보면 미국, 영국 등을 제외하고 NETFLIX 가입국 대부분의 나라에서 탑10에 올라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NETFLIX는 미드 지니 앤 조니아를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데 1위인 이 미국 드라마가 heatmap을 보면 아시아에서 K드라마 때문에 힘을 쓰지 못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에서는 탑10 안에 들지 못합니다. 한국은 워낙 국내 콘텐츠가 강세이고 일본은 일본 애니가 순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미국 OTT들의 딜레마입니다. 엄청난 제작비로 미국 콘텐츠를 만들어도 전 세계 인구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아시아를 점령하지 못하다 보니 K드라마를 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heatmap을 보면 NETFLIX가 서비스되지 않는 곳, 불을 밝히지 않는 나라는 중국, 러시아, 몽골입니다. 중요한 것은 세계 정세가 안정되고 NETFLIX가 이 세 나라의 서비스를 다시 시작하면 NETFLIX가 꼼수 순위 방식으로 순위를 정하더라도 미드는 K드라마에 밀려서 1위를 거의 하지 못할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유는 이 세 나라는 한류가 엄청나게 강한 나라고 K드라마를 미드보다 더 많이 소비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시아 지역은 K드라마가 철옹성처럼 강하게 버티고 있고 미드의 지배를 받던 남미조차 K드라마가 서서히 지배하는 현상이 높아졌고 미국 OTT들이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인도마저 K드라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는 14억 인구로 같은 14억 중국 시장을 대체할 OTT의 블루오션으로 그야말로 글로벌 OTT들의 전장이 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지금까지도 자국의 콘텐츠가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타국의 콘텐츠가 들어가기 힘들었고 오징어 게임 이전에 인도에서 타국의 드라마가 1위를 한 드라마는 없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1위를 하고 인도 드라마 시장의 문이 활짝 열리더니 지금 우리 학교는 인도 NETFLIX에서 인도인이 가장 많이 본 콘텐츠가 됐고 최근 눈물의 여왕과 폭삭 속았수다가 인도 NETFLIX 1위에 오르며 장르물뿐만 아니라 K 멜로드라마까지 인도 시청자에게 서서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인도 NETFLIX 공식 유튜브 계정에 광장의 예고편은 올라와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교묘한 것은 인도는 더빙으로 드라마를 보는 인구가 많은데 아직 이 드라마의 힌디어 더빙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NETFLIX가 디테일하게 K드라마 순위를 조정하는 방법의 한 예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광장 또한 인도 3위에 올라 있어 이 드라마도 인도 NETFLIX에서 장기 흥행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인도 언론에서도 광장의 극찬 리뷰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광장을 보기 전날 엄청나게 실망스러웠던 인도 갱스터 드라마의 끔찍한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었고 절실하게 해독제가 필요했습니다. 최소한 괜찮은 작품이길 바라며 첫 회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끝날 무렵에는 한 번에 다 보고 싶다는 강한 충동이 들었고 결국 그렇게 했습니다. 광장은 현재 NETFLIX에서 최고의 한국 복수 스릴러 시리즈입니다. 소지섭은 남규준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그는 폭력적인 과거를 가진 차갑고 무자비하며 위협적인 형 역을 거침없이 소화해냈습니다. 한국 최고의 연기력으로 손꼽히는 그는 등장하는 모든 프레임을 장악했습니다. 이준혁은 작은 역할이지만 조직 임원으로 일하는 어두운 용병으로 돋보입니다. 허준호는 도덕적 갈등에 휘말린 이주은 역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촬영과 조명은 드라마의 암울한 본질을 포착하는 데 일류였습니다. 음향 효과와 BGM도 훌륭했고 느와르 장르의 한국 액션 드라마로 폭력 장면은 그야말로 잔혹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촬영된 전투 장면은 매혹적입니다. 피와 유혈이 신경 쓰이지 않는다면 재밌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리즈는 존윅 영화를 떠올리게 하지만 존윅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고퀄리티 액션입니다. 다음은 광장에 열광하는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시리즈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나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아요. 형이 조직 전체를 해체하는 방식이 정말 짜릿해요. 이 시리즈 정말 좋았어요. 복수, 액션, 격투 장면 모두 완벽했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아픔, 감정 표현까지 모든 게 다 좋았어요. 정말 훌륭한 드라마였고 소지섭도 훌륭했어요. 멈출 수 없이 한 번에 몰아봤어요. 완벽한 갱스터 드라마였어요. 이 한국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요. 액션도 많고 스토리도 정말 좋아요. 우연히 봤는데 배우들이 다들 대단하더라. 간단하고 직선적인 액션 시리즈입니다. 저는 좋아했습니다. 놀라운 시리즈, 하지만 힌디어 더빙이 없다. 처음부터 끝까지 훌륭했습니다.
잔혹한 백병전부터 특유의 야구 배트를 휘두르고 칼싸움의 달인까지 뼈는 갈라지고 몸은 날아다니고 수많은 악당들의 은신처 벽에 피가 묻습니다. 소지섭은 액션 스토리텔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짜릿한 연기를 선보입니다. 광장은 피투성이 액션 시퀀스와 충분히 놀라운 줄거리 전개로 몰입도를 높입니다. 이 시리즈는 최고의 한국 스릴러가 지닌 강렬한 에너지에 근접 전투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훌륭한 전투 안무를 보여줍니다. 각 에피소드의 분량은 30분에서 40분 사이로 매우 신선했습니다. 지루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드라마는 액션과 피비린내 나는 폭력을 좋아하는 팬에게만 추천합니다. 광장 절대 놓치고 싶지 않는 액션 드라마, 모든 남성 캐릭터가 훌륭합니다. 이 드라마는 모든 상을 휩쓸 겁니다. 모두 축하합니다. 한국판 존윅이지만 triple A급 한국 배우들로 가득하다. 네, 배우 수가 정말 어이가 없어요. 정말이에요. 감독님이 네, 다 필요해요. 모두 쓰세요라고 하셨을 때 NETFLIX 캐스팅팀이나 회계 재무팀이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액션 장면은 훌륭했고 몇몇 장면은 CGI로 너무 많이 나왔지만 그렇게 이상하진 않았어요. 조명도 훌륭했지만 분위기를 잘 반영하는 분위기가 마음에 들어요. 대사도 훌륭했고 몇몇 반전은 그렇게 놀랍지는 않았지만 잘 써졌어요. 대사도 훌륭했고 배우들의 연기도 훌륭해서 눈물이 나고 가슴이 무거워질 정도였어요. 전반적으로 이 시리즈가 너무 좋아요. 좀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이 시리즈를 단숨에 정주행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재밌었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긴장감 넘쳤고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액션 장면은 정말 훌륭했고 배우진은 정말 최고의 라인업이었어요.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고 마무리되는지 정말 감탄스러워요. 제목과 완벽하게 어울렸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시리즈를 한국판 존윅에 비유하지만 저는 소지섭이 정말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다고 생각해요. 완벽하게 소화해냈고 더 보고 싶게 만들었어요. 소지섭의 오랜 팬으로서 그의 스크린 복귀를 간절히 기다려왔던 저로서는 이 시리즈가 그에게 환상적인 복귀작입니다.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인도 액션 드라마는 이 드라마를 보고 배워야 합니다. 영어 제목 자비는 없다 제목이 전혀 농담이 아니었어요.
완전 푹 빠졌어요. 너무 재밌어서 한 번에 다 봤어요. 올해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한국 영화 TV계의 베테랑들이 출연합니다. 소지섭의 복귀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의 연기는 최고 중 하나입니다. 스턴트와 촬영은 정말 최고입니다. 시즌2를 기대합니다. 드디어 다 봤어요. 마이네임이 생각나네요. 이야기가 빠르게 전개되고 지루한 회상 장면도 없고 반전도 충분히 있어서 흥미진진해요. 너무 오래 앉아있지 않게 해서 좋아요. 모든 출연진이 꽤 탄탄했어요. 로맨스가 전혀 없는 보기 드문 출연진 중 하나였죠. 이 드라마가 광장이라는 만화를 원작으로 한다고 들었어요. 시즌2를 기대했는데 가능성이 낮아 보이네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아마도 인도는 힌디어 더빙판이 나오면 더 순위가 올라갈 것으로 예측해 봅니다. 가끔 인도 액션 영화를 보면 엄청나게 초현실적인 과장된 액션이 많은데 아마도 한국의 현실적인 액션이 인도 시청자들에게 먹히는 것 같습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